과학 가세요.
제시 봐야 되는데.
제시 보고 가세요. 밥은 언제 먹나, 점심은?
뭐 먹죠?
빨리 빨리 끝내줄게. 자, 3번. Some things, 어떤 것들 주어야. 인생에서 어떤 것들은 중요해. 아, 중요한 것들 많지 뭐. 그리고 그것들, they가 뭐야? Some things를 가리키는 거잖아. 자, 이렇게 순수하게 대명사의 수를 물어보는 문법 문제도 많아. 자, 여기가 they가 가리키는 게 some things, 복수명사니까 맞죠? 여기에 만약에 they가 아니라 it 그러면 틀린 거야. it 하면 some things를 가리키는 건데. Deserve가 뭐야? 되게 중요한 동사인데 deserve는 뭐뭐를 받아 마땅하다. 뭐뭐 받을 자격이 있다야. 인생에서 어떤 것들은 중요하고 그것들, 그 인생의 중요한 것들은 받아 마땅해. 받을 자격이 있어. 너의 full, 가득 찬 그런 헌신. Commitment라는 단어가 뜻이 되게 많거든. 여기서는 헌신이야. 뭐 서약이란 뜻도 있고 뭐 나쁜 일을 저지름 뭐 이런 뜻도 있는데 헌신. 되게 예쁜 단어죠. 그 인생의 어떤 것들은 너의 완전한 헌신을 받을 자격이 있어. 자, 저 인생의 어떤 것들 중에 하나가 뭔 줄 알아? English. English. 영어. 영어는 너희들의 헌신을 받을 자격이 있어. 지금도 느끼겠지만 앞으로 살아가면서 더 많이 느껴. 어? 사실 솔직히 살아가면서 수학보다 영어가 더 필요해. 하다못해 그냥 어? 잠깐 며칠 동안 외국만 나갔다 와도 아, 영어 잘했으면 좋겠다. 어? 영어 잘하는 사람 부럽다. 이런 생각 바로 들어. 특히 외국에서 있죠. 어떤 곤란한 일을 당했을 때 뭐 되게 아팠다든지 뭐가 간절하게 피곤하다든지 막 이렇게. 응? It is important. 그것은 중요해. it이 주어일 때는 가주어인가 봐야지. 뭐 있어. 여기 주어야. 얘들아, do one's best가 최선을 다하다죠? 최선을 다하는 것은 중요해. 최선 다하는 건 중요해. 여기까지는 얘들아 뻔한 얘기처럼 보이지? 그치? 그치? 근데 필자는 니네들이 좋아할 만한 얘기를 하고 있어. 여기 이제 꼰대들의 얘기고요. 뒤에 가면 최선을 다하는 게 다 반드시 좋은 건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또 좋다고 막 이런데?
아니, 알아요, 이거.
안다고? 어, 알아서 그러는 거지? 나는 또, 어? 이 필자의 생각에 동의한다고 고개 끄덕거린 줄 알았네. 자, when 접속사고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된 거야. You are performing. 와, 내용을 벌써 알아, 우리 송지가. 어이구, 기특해라. 어? 네가 너의 일을 수행하고 있을 때, 네가 네의 일을 perform, 수행하고 있을 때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 병렬됐어. ing, ing, Ing 뭐 이렇게 많어. Ing, ing 아니구나. 거기서 끝나는 거다. 네 너의 직업을 수행하고 있을 때 cultivate가 뭐야? 원래 cultivate는 경작하다. 농사 짓기 위해서 논과 밭을 경작하다인데 연마하다. 연마가 뭐냐? 어떤 실력을 가다듬다 뭐 이런 뜻이잖아. Your marriage. 너의 결혼 생활을 cultivate. 잘 가꾸다 의미로 쓰였겠네. 너의 결혼 생활을 논과 밭을 잘 가꾸듯이 너의 결혼 생활을 잘 그렇게 가꾸는데 연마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것. 또 네 자녀를 raise, raise는 양육하다야. 네 자녀를 양육하는데 양육할 때 그리고 경쟁할 때 리그 볼링 챔피언십이야. 이런 볼링 대회, 볼링 선수권 대회에서 그렇게 경쟁할 때 다 여기 지금 이 ing가 분사구, 현재 분사구 앞에 다 you are가 생략된 거야. 네가 네 직업을 수행하고 있을 때, 네가 네 결혼 생활을 갖다 갈고 닦을 때, 네가 네 자녀들을 양육할 때, 네가 이런 볼링 선수권 대회에서 이렇게 경쟁을 다른 선수들과 경쟁을 할 때, 그때 최선을 다하는 것은 중요하다. 자, 이게 다 지금 전제란 말이야, 전제. 쭉 읽으면 그냥 늘 보던 얘기, 그냥 뻔한 얘기, 진부한 얘기처럼 보여요. Giving, 주는 것. 그래. 그것에 너의 전부를 주는 것. 이게 바로 최선을 다하다. 최선을 다하다가 do one's best 또는 give it one's all. 이게 최선을 다하다야. 그렇니? Give it your all이라는 게 최선을 다하다는 거야. 동명사 주어죠. 최선을 다하는 것은 필수적인 부분이야. Success, 성공에. 관계대명사의 계속용법을 우리 많이 연습했잖아. That으로 바꿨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냥 it만 쓰면 안 돼. 다 했죠? 맞죠, 이게? 그치? 그리고 그것. 성공은 성공의 필수적인 일부고요. 그것은 줘. 성공은 우리에게 긍지를 주고요. 그 다음에 즐거움을 줘요. 그리고 뭘 줘? Self-worth. 자기 자신의 가치. 그치? 자신의 그런 가치에 대한 그런 느낌을 준단 말이야. Worth가 가치란 말이야. 자신의 어떤 그런 가치가 높다라는 그 자존심 같은 거지 뭐. 이런 자존감 이런 것들을 줘. 자, 여기까지 다 전제였단 말이야. 전제가 되게 길어. 자, unfortunately. 요 문장의 위치가 겁나 중요하겠지. 그러니까 unfortunately. 지금까지 얘기한 걸 갖다가 완전히 싹 뒤집는. 기존에 우리의 상식을 싹 뒤집는. 아니, 최선을 다하는 건 진짜 중요한 거 아니냐? 정말 중요한 가치인데 필자는 야, 최선을 다하는 게 다가 아니야. 최선을 다하면 안 좋을 수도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도발적인 그런 주제를 담고 있단 말이야. 자, 삽입이 되게 중요해, 문제는.
그 다음 이렇게 얘들아, 상식과 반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에 반하는 그런 주제 있죠. 그런 주제를 출제자들이 출제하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 상식을 뛰어넘는, 상식에 반하는 주제들을 내고 싶어해. 진부한 주제 별로 내고 싶어하지 않단 말이야. Unfortunately, 그러나 불행히도, 완전 반전이죠. At some point, 어느 시점에서, 인생에서 이른 어느 시점에서 우리는, 그지? 모두가 그래 들었어. Someone, 누군가가 다음과 같이 말하는 걸. 지각동사 목적어 원형이야. 항상 최선을 다해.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해놓고 불행히도 어렸을 때 언젠가 우리는 모두가, 우리 모두는 누군가가 다음과 같이 말하는 걸 들은 적 있어. 항상 최선을 다해라. 그러니까 필자는 요 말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항상 저게. 최선을 다하는 것은 좋아. 근데 항상 저게 좀 어폐가 있다 이거야. 항상 최선을 다해라. 네가 어렸을 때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들었을 것이다. 요 문장의 위치 반전되는 거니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받아들여. 항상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말을 받아들여. 좋은 말이니까. 최선을 다하라는 말이 얼마나 좋은 말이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받아들였어. 그 지혜. 그 지혜가 뭘 가리켜? 항상 최선을 다하라. Of this advice. 이 조언이 always do your best. Always do your best 였단 말이야. 항상 최선을 다하라. 이 문장도 삽입될 수 있어요. This가 있기 때문에 이 조언이 가리키는 게 바로 always do your best야. 이 조언의 지혜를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였다. Without 전치사죠. 그지? Ever 조금이라도 그것에 의문을 품지 않고. 얘들아, 전치사 뒤에 동사를 어떻게 써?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를 써야죠. 여기가 틀린 거야, 3번이. Questioning 해야지. 그랬더니 어떤 친구가 이렇게 질문을 해요. 선생님, question은 명사로도 쓸 수 있잖아요. 쓸 수 있어. Question이 명사일 땐 without 전치사 뒤에 올 수 있어. 근데 문제는 뭐야? 그럼 여기 it이 없어야죠. 명사가 어떻게 목적어를 가져? 자, 이 문제는 명사랑 동명사의 구별을 물어보는 아주 좋은 문제야. 자, 되게 중요하거든. 명사랑 동명사의 차이가 뭐냐? 이름에도 써있지만 동명사는 동사 출신의 명사란 말이야. 동사가 명사가 된 거거든. 어? 명사지만 품사는 큰 그 품사의 틀에서는 명사야. 명사지만 얘는 동사처럼 동사 일부 기능을 가질 수 있어. 동명사는요, 목적어를 가질 수 있어. 그 다음 보어를 가질 수 있어. 그 다음 부사 있죠? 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어. 부사가 수식하는 거야. 명사는 목적어 가질 수 없어. 보어 가질 수 없어. 부사의 수식을 못 받아. 형용사의 수식을 받는 거야. 이게 차이야. 명사는 형용사의 수식을 받고요. 뒤에 목적어나 보어를 가질 수 없어. 동명사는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수 없어. 부사의 수식을 받는 거야. 그리고 목적어나 보어를 가질 수 있어. 이게 명사랑 동명사의 차이야. 중요한 차이야. 중요한 차이. 자, 예를 들어서 use란 단어가 있어. 이거 명사랑 동사랑 형태 똑같아. 어? 이게 만약에 명사로 쓰였다면 뒤에 목적어나 보어 이런 게 오면 안 돼. 만약에 use 뒤에 목적어나 보어가 이렇게 오려면 이게 using이 돼야 되는 거란 말이야. 중요해. 그래서 저게 답이 3번이었고요. Questioning이 돼야 되는 거야. 많은 사람들은 이런 조언의 지혜를 그냥 받아들였어. Ever. 여지껏 그것에 대해서 의문을 갖지도 않은 채로. Without ing는 뭐뭐 하지 않고야. 이 말은 뭐야 그러면? 어? 의문을 가질 필요가 있었다는 얘기지? 이 문장의 위치도. 어? These 이런 사람들, 여기도 지금 네모야. 이런 사람들이 누군데? 이런 사람들이 바로 그냥 무조건 항상 최선을 다해라 했을 때 네, 그래야죠 이랬던 사람들이야. 무조건. 어? 그러니까 의문을 갖지 않았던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다. Who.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피하는 사람들이야. Avoid는 목적어로 뭘 가져? 동명사를 갖는 거야. 여기 만약에 to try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틀렸던 거죠. Avoid 하면 동명사가 와야 돼. 이런 사람들은 시도하는 것을 피하는 사람들이야. 어? Try가 노력하다도 있지만 시도하다도 있죠. New activity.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는 것을 피하는 사람들이야. 항상 최선을 다해. 그랬을 때 네, 항상 최선을 다할게요. 이런 사람들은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는 것을 피하는 사람들이래. 그래, 왜? 왜 그럴까? 왜 새로운 걸 시도하지 못할까? 자, 항상 최선을 다하는 건 하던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잖아. 항상 하던 일에만 최선을 다하면 다른 데 눈 돌릴 새가 없잖아. 그치? 그렇잖아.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되 항상 최선을 다할 수는 없지. 어? 예를 들면 니네 공부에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공부만 하면 돼? 어? 공부에 최선을 다하는 건 맞지만, 그죠? 어? 공부에만 할 수는 없잖아. 공부만 할 수는 없잖아. 다른 것도 해야지. 그치? 뭐? 운동도 해야지. 몸이 건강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미수 졸지 마. 어? Because 왜냐하면 they 그들이 누구야? 그들이 무조건 항상 최선을 다하라라는 말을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들. 왜냐하면 그들이 두려워하기 때문에. 형용사 뒤에 that은 접속사야. 누군가가 판단할 거다. 그들의 노력을.
항상 내가 최선을 다하는지 안 하는지 말이야. 이렇게 막 본단 말이야. 판단해. 너 지금 공부에 최선을 다하지 않고 있어. 이럴까봐 막 공부에 최선을 다하는 거야. 누군가가 그들의 노력을 판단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꾸짖을 것이기 때문에, scold는 꾸짖다라는 뜻이야. 저지는 판단하다. 그들을 꾸짖을 것이기 때문에 만약, 그지? 그것이 그들의 소위 최선이 아니라면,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이 소위 그들의 최선이 아니라면 그들을 꾸짖을 것이기 때문에. 너 공부에 최선을 다해야 돼. 공부만 하는 거야. 공부만 하는 거야. 공부만. 왜? 어? 그렇게 말했던 아빠가 엄마가 너 공부에 항상 최선을 다해. 공부 안 하고 잠깐 있잖아. 어? 뭐 이렇게 뭐 농구를 했어, 축구를 했어. 어? 이렇게 운동을 했단 말이야. 그랬을 때 야, 너 왜 공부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거야? 그들의 그런 노력을 판단하고 그런 걸 갖다가 이렇게 야단칠 수 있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그냥 한 우물만 파는 거야. 최선을 다하는 건 좋은데 항상 최선을 다하지 말란 말이야, 필자는. 자, so 따라서 마지막 문장까지 계속 다 이게 지금 순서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 삽입, 주제, 배열. 오늘 세 문제가 다 좋은 문제라 그랬지? 다 출제 가능성 되게 높아. So 따라서 그러므로 이런 사람들이 뭐야? 항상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야. 이런 사람들은 놓치게 돼. Miss out on은 뭔가를 놓치다야. Lots of 많은 그런 재미를 놓치게 돼. 일만 하다가 공부만 하다가 많은 재미를 놓치는 거야. 그래. 많은 그런 재미를 놓치게 돼. 그리고 뭐 mind expanding. 마음을 갖다가 이렇게 확장하는 것. 어? 내 마음을 갖다가 확장하는 것. 또 즐거운 그런 활동. 이런 것들을 다 놓치게 된단 말이야. 왜? Because of는 전치사죠? 전치사 of가 붙었으니까 전치사야. 뒤에 절이 오면 안 돼. 소위 항상 최선을 다하는 mentality가 뭐야? 이게 마음가짐, 정신 자세. 멘탈의 명사야. 멘탈이 정신적이죠. Mentality. 마음가짐, 정신 자세. 소위 항상 최선을 다하라는 그런 정신 자세 때문에, 마음가짐 때문에 이렇게 많은 재미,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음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팽창 확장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즐거운 그런 활동, 이런 것들을 놓치게 된다. 주제는 뭐야, 주제, 얘들아? 항상 최선을 다할 필요는 없다. 항상 최선을 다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야. 그지?
Don't always do your best. 이게 주어야. 주어인데 주제야. 항상 최선을 다하진 말아라. 아니면 요거 있잖아. 이게 지금 항상 최선을 다하는 마음가짐의 뭐? 단점. 그치? 문제점. 아까 문제점 뭐였어? Drawback. 그걸 이용해서 해볼게. Drawback. 이걸 바꿔 쓸 수 있는 말이 뭐라 그랬어? Disadvantage, shortcoming, weakness. 그지? 어? 단점. 뭐의 단점이야? 항상 최선을 다하는 마음가짐. Always do your best mentality. 소위 항상 최선을 다하는, 소위 항상 최선을 다한다는 마음가짐의 문제점. 그게 뭐야? 그게 어? 외골인간이 된단 말이야. 어? 재미를, 많은 다른 재미가 인생에 있는지를 모르게 돼. 자기의 마인드를 널리 이렇게 넓힐 수가 없어. 즐거운 활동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항상 한 가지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항상 최선을 다하는 mentality의 문제점이야. 그러니까 이 always 때문에 문제인 거야. 최선을 다하라는 말 자체는 좋은 건데 앞에 always가 들어간 문제라는 얘기예요. 삽입, 주제, 배열.